텍사스 주 방위군을 시카고로 급파해 긴장 상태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이른바 안티파 관련 회의를 열었습니다.
Chased out by a member of Antifa.
트럼프 대통령은 반파시즘, 반인종주의 좌파 운동으로 알려진 안티파가 최근 벌어지고 있는
I think they work in conjunction with some of Uh, I think maybe and
Manufacture a crisis to make the police look bad.
이민 단속 반대 집회의 주동이자 좌파의 테러 위협이라고 규정했습니다.
Another
the lowest they get
법무부와 국토안보부 장관 그리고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 국장, 여기에 마가 성향 기자들까지 불러 대규모 여론전을 방불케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야권이 우세한 도시인 포틀랜드와 시카고 등에서 벌어지는 집회는 법 집행을 막는 폭력, 폭동이라며 더 용납하지 않겠다고 예고했습니다.
Yeah, they'll probably you have to worry about that. That's the wrong but
장관들도 반대 집회를 무정부주의라고 부르며 강경 대응을 선언했습니다. 텍사스 주 방위군의 투입이 예고되고 있는 시카고에선 일리노이주 주지사가 직접 나서 이런 흐름에 물러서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국제 문제에선 평화를 강조하는 반면 정작 국내 문제에선 갈등을 더욱 키우고 있다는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